아, 하지마.
그 저는 진짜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클로버. 네, 감사합니다. 뭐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있으실 테니까 제가 좀 설명을 드리자면 클로버는 저의 그 반려견 짜르를 생각하면서 쓴 곡입니다. 그래서 제 제가 노래하고 있을 때 뒤에서 짜르가 막 등장을 했었죠.
네.
너무 귀엽지 않나요?
네.
감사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클로버, 이거 뭐라고 한다고요? Confetti? Confetti? 맞아요? 저는 그냥 꽃가루가 더 익숙합니다.
꽃가루?
네, 감사합니다. 그리고 어, 또 하나 이번 멘트 시간에 하나 짚고 넘어가고 싶은 게 있습니다. 뭘까요? 오늘의 게스트에 대해서 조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. 자, 우선 첫 번째로 저희 멤버들 멤버들 온 거 알고 있었어요?
네.
근데 멤버들이야? 뭐 지금 멤버야?
어,
어, 멤버들이 됐어요? 언제 왔대요? 네, 우리 안전 꼭 유의하면서 한번 소개해 볼게요. 아, 그만! 아하! 하나, 둘, 셋, 위아! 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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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셋, 위아! Yes. 너무 멋있죠?
네.
레이 형이, 레이 형 지금 그 레이 형은 오늘 공연, 저 공연한다고 사실 제가 형한테 카톡 했거든요. 형, 제 공연 보러 올 거죠? 했는데 어야 무조건 가야지 하더니 오늘 비행기를 타고 왔습니다.
오.
그리고 Sehun이도 어, 오늘 일을 그 근무를 마치고 부랴부랴 이렇게 와서 늦지 않게 공연에 어, 와줬습니다. 저 잘하고 있습니까?
네.
죄송하지만 Sehun이랑 레이 형한테 물어봤어요. 농담입니다. 오케이. 자, 그리고 그 다음 어, 여러분들 혹시 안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그 갈 때까지 간다, 아 맞죠? 갈 때까지 간다라는 그 골프 그 프로그램을 촬영을 했는데 우리 형님들 고창석 형님과 문교진 형님이 보러 와주셨습니다. 와! 네!
저 잘하고 있나요?
네.
감사합니다. 와, 너무 또 반갑게 이렇게 인사를 나눴고요. 또 오늘 누가 왔게요?
오.
어, 다들 잘 알고 있네. 어디서 소문이 났나 봐요. 바로 우리 아빠가 왔습니다. 아빠! 우리 아빠 멋쟁이처럼 이렇게 멋쟁이 안경 끼고 멋쟁이 자켓 입고 와주셨습니다. 멋있죠? 저랑 닮았어요? 우리 아빠예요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또 저를 위해서 제 공연을 보러 와주신 우리 아빠와 멤버들, 형님들 너무 감사드리고, 어, 이제 또 다른 이야기를, 원래는 사실 여기서 그 사진 보여주면서 수다 떠는 코너를 했었잖아요. 근데 날렸습니다. 왜냐면 여러분들과 좀 더 재밌는 이런저런 이야기가 하고 싶어서.
아. 좋아요.
네, 좋아하세요. 그리고 어, 돌출 생기니까 너무 좋지 않아요? 제가 이 얘기 했었나요? 안 했죠? 아, 돌출 생기니까 너무 좋습니다를 사운드 체크 때 말씀을 드렸었나? 그랬던 것 같아요. 못 들으신 분들도 있으니까 돌출 생기니까 너무 좋지 않아요? 확실히 이렇게 가까이 가서 여러분들 얼굴도 더 잘 보이고, 그리고 이렇게 이 층, 삼 층 다 꽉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잘 보이세요? 이 층! 잘 보여? 잘 보이세요? 삼 층도 잘 보이세요? 오, 너무 좋습니다. 그 오늘 여러분들이 말 잘 들으시고 안전에 유의해 주신다면 또 제가 어, 뭐 더 가까이 갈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으니까 꼭 무슨 일이 생겨도 여러분들 안전 각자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.
네.
아시겠죠?
네.
여러분들은 절대로 다치시면 안 됩니다.
네.
오래오래 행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그럼 또 슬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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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시에시에 저 네, 슬슬이라고 했지만 시에시에로 들으셨습니다.
안
시에시에 감사합니다. 그럼 슬슬 다음 노래 한번 가볼까요?
네.
더 크게 노래 부르실 수 있으시죠?
네.
더 놀 수 있으시죠? 자, 가봅시다.
네.